여보짱.
안녕하세요. 여행을 비교해서 콕 찍어서 보내드리는 여보짱입니다. 제 영상을 앞으로 계속 보셔야 하는 이유 이야기하는 시간이 될 것 같은데요. 우리는 어떤 여행을 가야 할까? 라는 주제입니다. 여러 가지 형식의 여행이 있겠지만 우리가 가야 할 여행의 방식, 해외의 특정한 지역을 여행하고자 결정했다면 고민 없이 선택하면 되는 여행, 그게 어떤 것인지 딱 4가지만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보시면 100% 고개를 끄덕끄덕 하시게 될 겁니다. 자, 시작해 볼까요?
여보짱.
이 영상을 시청하는 여러분들과 제가 가야 할 여행, 그 첫 번째는 바로 패키지 여행입니다. 우리가 지금 애들처럼 비행기 티켓만 달랑 하나 끊어가지고 보름이고 한 달이고 어딘지도 모를 곳에서 개고생하면서 길바닥에 앉아서 빵이나 먹는 그런 여행을 갈 수는 없는 노릇이죠. 그렇게 하는 어린애들은 지가 앉아서 빵 먹고 있는 데가 어딘지, 무슨 광장인지, 어떤 역사가 있는지 이런 것도 사실 모를 거예요. 내가 비행기 타고 사진 찍고, 내가 밥 먹고 사진 찍고, 어딜 가면서 사진 찍고, 내가 여기 왔다, 사진 찍었다, 봐라 이러면서 인스타나 페북에 올리고 이런 거 하려고 사실 여행 가는 거죠. 우리는 그럴 수 없죠. 젊었을 때 열심히 일하고 아이들 졸업시켜서 취직시키고 때로는 출가도 시키고, 그래서 이제는 편하고 좋은 그런 여행을 가야 하는데, 그런데 힘들게 비행기표 인터넷에서 하나 사는 것도 어렵고 호텔도 겨우 예약하고 젊은 애들처럼 길바닥에 앉아서 빵 조각이나 먹을 수는 없잖아요. 그러지 마세요. 해외여행은 비행기, 즉 항공이 첫 번째 필수품이죠. 호텔이 두 번째쯤 되고, 세 번째는 경험하는 것이죠. 이 경험에는 음식 경험, 시각적 경험, 촉각적 경험, 그리고 몸으로 하는 체험, 이렇게 있는데, 패키지 여행은 하나의 잘 구성된 도시락 같은 거죠. 여러 종류의 도시락이 있는데 내가 좋아하는 반찬이 있는 도시락을 사서 먹듯이 패키지 여행도 나에게 맞고 내가 좋아하는 것들이 담겨져 있는 도시락이다, 패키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여보짱.
우리가 가야 할 여행 두 번째는 여행 가이드가 있어야 합니다. 가이드가 구석구석 다 소개해 줍니다. 역사적인 배경, 지명의 유래 다 알려주고 말이죠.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교육은 어떤 교육이 제일 좋다고 그랬죠? 시청각 교육이죠. 눈으로 보고 듣고 그걸 동시에 하면 효과가 제일 좋다 그러죠. 거기다가 만져보고 먹어보고 타볼 수 있고, 혼자? 아니죠. 옆에서 가이드가 알려주고 도와주는 거죠. 여행은 이런 게 최상입니다. 여행 가이드는 고대 이집트부터 여행객들을 위해서 존재했던 직업이라고 합니다. 신전이나 피라미드 같은 거 안내하고 설명하는 일을 했다고 고대 서적에 이미 나와 있습니다. 사진이나 찍으러 다니는 애들처럼 우리도 비행기하고 호텔만 예약하고 남편이랑 그냥 가야지? 아니요, 하지 마세요. 길 잃고 헤매다가 부부싸움 남. 친구끼리 자유여행을 다녀오시겠다고요? 그러면 우정이 돈독해진다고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여행이 끝나고 인천공항에 도착하는 순간 잘가, 즐거웠어, 집에 가서 푹 쉬어 이렇게 하고 버스 타면 속으로 욕하죠. 내가 다시는 너하고 여행 가나 봐라. 내가 두 번 다시 너랑 같이 여행하면 내가 니네 집 개다 뭐 라든지. 나중에 친구들 모임에 가서는 막 험담도 엄청 합니다. 나 걔랑 여행 갔었잖아. 얼마나 힘들게 했었는데 뭐 이러죠. 50년, 60년 된 친구인데도 말이에요. 그러니 좋은 가이드가 있는 여행을 가십시오.
여보짱.
세 번째는 대형 여행사를 통해서 가는 여행입니다. 좋은 패키지 여행의 진가는 사건 사고가 일어났을 때 빛을 발한다, 뭐 이런 업계의 말이 있습니다. 머나먼 외국에서 사건 사고가 발생했다면 무척 당황스럽겠죠. 언어도 안 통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한국이라면 물어볼 때도 많잖아요. 도와줄 사람도 많고. 그런데 대형 여행사는 가이드는 가이드대로 있고 때로는 인솔자까지 있죠. 그리고 현지의 법인도 있고요. 지사, 직원들도 있을 수 있죠. 그들이 함께 대처해 주는 거죠. 혹시 사고가 안 나면 똑같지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러면 우리가 보험을 왜 가입하죠? 자동차 보험, 손해보험, 상해보험, 사건 사고가 났을 때 경제적인 도움을 받으면서 돈 걱정 없이 병원에서 잘 치료받기 위해서 보험을 가입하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사고가 나라 라고 기도하시는 분은 없을 거예요. 같은 이치입니다. 여행도 사건 사고가 날 수 있으니 그런 보험 같은 큰 보장책이 있어야겠죠. 그 큰 보장책이 바로 운영 노하우입니다. 사건 사고, 나한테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 이왕에 벌어진 일을 빨리 잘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상황을 경험해봤고 해결했고 그런 노하우가 축적돼 있는 시스템이 있는 조직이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개인 여행사나 소규모 여행사들이 과연 그런 사건 사고의 노하우가 많이 있을까요? 적당히 비행기 예매하고 호텔 예약하고 그렇게 여행 상품을 만들었는데 그런 사건 사고가 났을 때 뭐 여행자 보험 하나 가입한 것만 믿고 간다? 그건 조금 위험할 수도 있어요. 그 여행자 보험까지도 가입 안 하는 곳이 있습니다. 개인 여행사나 개인 유튜브 운영자가 10명, 20명 이렇게 모집해서 사장이 그때마다 직접 따라 나서는 여행이 수두룩해요. 여행 한 팀이 출발하는데 사장이 왜 따라가야 될까요? 손님들을 잘 모시기 위해서? 그건 인솔자나 가이드를 잘 운영하면 되죠. 물론 여행사의 사장님이 인솔자 자격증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또 다른 이야기가 될 수도 있겠지만 손님 따라 사장님이 따라간 여행사는 그다지 잘 되는 여행사가 아닙니다. 어차피 예약도 작고 소규모로 하니까 사장이 인건비도 줄일 겸 상담이나 예약이 없는 날이 수두룩 할 겁니다. 그런 한가한 날 사장님이 그냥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대형 여행사하고 똑같은데 저희가 더 쌉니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이건 그럴 때 쓰는 말이 아니죠. 대기업 상품과 소규모의 자영업자가 하는 상품이 같다? 같을 수가 없습니다. 일단은 노하우가 없잖아요. 여행에 대해서 재미있는 영상이나 이야기로 유튜브 영상을 만들 수는 있겠지만 우리가 어렵게 시간 내고 비용 들여서 가는 여행인데 그렇게 갈 수는 없잖아요.
여보짱.
네 번째, 고객센터가 있는 여행을 가십시오. 여러분들은 자동차가 집집마다 한 대나 두 대씩 있는데요. 새 차 샀는데 고장난 차를 수리해줄 고객센터가 없다는 걸 상상해 보셨어요? 그런 차를 살 수 있나요? 여행 불만 AS에 대해서도 해결해 줄 수 있는 준비가 돼 있어야 합니다. 무슨 말인지 감이 오시죠? 여행을 갔다 왔는데 너무 불편하다, 이건 안 좋았다, 그러면서 대리점에 전화하고 본사의 고객센터에 전화하고 게시판 찾아서 댓글 쓰고 그러는데, 그걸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자고요. 대기업 여행사에는 그런 채널이라도 있잖아요. 그래서 자기 명성에 흠이 덜 가도록 사과하고 보상하고 차후에는 조심하겠다, 이렇게 개선을 하는 거죠. 그런데 개인 여행 사업자나 해외 법인조차 하나 없는 직판 여행사? 그러면서 유튜브로 싼 값이다 똑같다 이러면서 판매하는 그런 유튜브 여행사들? 그런데 그 여행이 형편이 없었어. 그럼 그걸 어디다 대고 고객 불만 접수를 하고 제대로 된 대접을 못 받았다고 우리가 하소연할 수 있을까요? 그 사람한테 전화해서, 문자로, 아니면 유튜브 댓글에다가? 그거 전화 안 받고 유튜브 댓글에 쓴다? 운영자가 다 지워버립니다. 그런데 대형 여행사는 준법 감시팀이라는 게 있잖아요. 함부로 댓글 지우고 그렇게 못합니다. 사과하고 보상하고 그걸 지키려고 하는 시스템이 갖춰져 있는 거죠. 칭찬하고 싶은 사람과 욕하고 싶은 사람 두 사람이 있다고 봤을 때 누가 더 정성 들여서 할까요? 저는 지금까지 칭찬하고 싶어서 회원가입하고 본인 인증하고 자기가 갔던 여행 상품 뒤져서 작성하고 이런 사람들은 많이 보질 못했어요. 그런데 불만에 가득 차서 욕하고 싶은 사람들은 회원가입하고 본인 인증하고 게시글, 댓글 또 전화하고 아주 지극정성으로 합니다. 그런 대형 여행사들은 다녀온 손님들이 그런 불만을 접수할 수 있는 채널이 있다는 겁니다. 제가 그런 여행들을 지역별로, 장소별로, 시기별로 비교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단, 안전하고 가치 있는 것들만 비교해서요. 직접 가능한 상담 채널과 좋은 여행 바로 예약하기가 있으니 바로 예약하고 문의주세요. 재미있고 속 시원한 다음번 영상으로 만나요. 제발!